책이라 말씀을 드렸어요. 29장까지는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 바벨론 포로를 피할 수 없을 것이다. 하나님의 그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면 다시 분위기가 확 반전되어서 30장부터 33장까지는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할 뿐만 아니라 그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구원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31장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영원한 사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구원하실 것인지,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자비와 그 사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회복하실 것인지를 약속하고 있는 말씀이 우리가 읽었던 31장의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구원받고 회복시킬 만한, 그러니까 갑자기 지금 30장부터 이 구원의 메시지가 선포되고 있다면 29장과 30장 사이에는 어떤 사건이 있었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언가 구원받을 만한 어떤 회귀가 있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언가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통회하고 천부여 의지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그렇게 자신들의 죄를 낱낱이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예배하는 그런 어떤 회귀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구원의 메시지가 선포되는 것 아닙니다. 전혀 그런 거 없었어요. 오직 한 가지만 있었습니다. 29장과 30장 사이에 무엇이 있었느냐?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택하신 백성들을 향한 그 변함없는 사랑과 긍휼과 은혜 때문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시겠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내용을 한번 다시 살펴보기를 원할진대 1절을 한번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자, 그때가 중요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반드시 약속하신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자, 아직 하나님의 이 구원의 때가 임했어요? 임하지 않았어요? 임하지 않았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약속하신 그때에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2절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러 갈 때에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여서 홍해를 건넙니다. 그리고 광야에 들어가서 결국 가나안 땅에 이르기까지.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그 사건은 일시적이고 감정적이고 즉흥적이었다. 맞아요? 틀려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으로. 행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불순종하고 원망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의 이 사랑이 변하거나 하나님의 이 사랑이 깨어지거나 그랬던가요? 아니었어요. 그 택하신 백성들을 향한 변함없는 그 영원한 사랑으로 그 백성들을 돌보시고 먹이시고 입히시더니 결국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셨다. 다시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았던 조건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게 된 그 비결은 다른 것 아무것도 없었어요. 오직 하나님의 영원하신 무엇이요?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변함없는 이 사랑, 과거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이스라엘과 함께하시고 이스라엘을 결국 이스라엘을 결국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은 지금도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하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랑만 잊고 있으면, 아버지 하나님의 그 사랑만 확신하고 있다면 여러분, 두려울 것이 없는 거예요. 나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만 확신하고 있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노래할 수 있고 어떤 상황에서도 예배할 수 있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 있는 것 아니겠냐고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멍굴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요. 여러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요. 이 세상에서 나를 가장 사랑하는 존재는 나예요, 나. 내가 아프면 아프다 그러고, 배고프면 배고프다 그러고, 힘들면 힘들다 그러고. 근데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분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그러니까 그 변함없는 그 사랑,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더 크신 아버지의 그 사랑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게 되었어요. 지금 그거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택하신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심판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고 멸망시키는 데에 목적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본심은 그 심판을 통해서, 그 징계를 통해서 택하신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셨어요. 다시 살리기를 원하셨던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었다.
자식이 죄를 지을 때 그것을 그냥 두거나 모른 척할 부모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자녀가 혹시 자녀들이 죽음의 길을 걸어가며 그것을 고집하고 있는 것을 보고도 무관심하거나 매를 들지 않는 부모는 없습니다. 그런 부모는 부모도 아니죠. 그런데 설령 육신의 부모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성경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한결같이 강조하는 것, 행여 사람은 그럴 수 있을지라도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절대 하나님의 백성들을 버리시지 않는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이시다 부를 수 있는 것이고, 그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만이 영원하시고 신실하신 분이다라고 하는 고백을 드릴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데 어떻게 회복시켜 주시느냐? 자, 4절부터 6절이 그거를 말씀하고 있을 것 같아요. 4절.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4절 시작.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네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여러분 보세요. 처녀 이스라엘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총칭하는 말입니다. 내가 다시 너를 뭐하리니? 세우리니. 자, 보세요. 우리를 세우시는 주체가 사람이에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다시 너를 세우겠다. 그러면 이 말은 다시 넘어질 수 있다라는 걸까요? 없다라는 걸까요? 이게 다시 넘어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원뜻은 그런 것입니다. 넘어질 때마다 내가 너 계속 세워줄게. 물론 그런 의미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이 뜻은 구원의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한번 죄에서 넘어졌던 우리들을 다시금 또다시 죄에서 넘어져서 구원에 탈락시키는 그런 것 없이 하나님께서 한번 일으켜 세우시면 다시 넘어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아무런 자격이 없어요. 아무런 조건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예수를 향한 그 믿음 하나 때문에 절대 변하지 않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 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오늘도 우리를 붙들고 있다면 여러분, 감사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가 너를 다시 세우리니, 이 말은 하나님께서 다시 세우실 터인데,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구원해 주실 것인데 다시 넘어질 일이 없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가 어떤 반응으로 나타나요? 4절 후반절 다시 보시면 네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의 은혜가 너무나 크고 감사해서 하나님의 이 은혜 앞에 혹시 소고를 들고 다윗처럼 춤을 추며 기뻐해 보신 적이 언제든가요? 하나님의 은혜만 생각하면 죄와 허물로 죽었던 내가 무슨 은혜인지 하나님의 그 은혜가 너무나 커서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에 그 애 받으셨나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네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사랑이 너무나 크고 감사해서 입술을 열어서 찬양해 보신 적이 언제든가요? 아니, 그냥 갑자기 터져나와서 주일날 우리가 새벽 예배 드려서 찬송 몇 장 합시다 그렇게 부르는 찬양 말고 여러분들이 살면서 살아가면서 나를 사랑하사 이 땅 가운데 오신 주님, 그것도 감사한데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대신 죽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그 부활의 능력과 그 부활의 소망과 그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안식을 주신 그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너무나 크고 감사해서 갑자기 나도 모르게 저 마음 깊은 곳에서 터져나오는 그 찬양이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은 그 사랑을 눈물로 찬양해 보신 적이 언제? 어제 저녁? 감사. 그제 저녁? 1년 전? 우리가 그래요, 여러분. 사실은 예배라고 하는 그 형식을 통해서 드려지는 그 찬양 시간마저 너무 부담 갖게 해버리는 것이 여전히 죄를 갖고 있는 우리의 심성이거든요.
아니든가요? 그래서 단 한순간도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내주하셔서 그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우리의 호흡을 붙들어주지 않으면 우리는 하루에 수천 번, 수만 번도 구원의 그 여정에서 계속 탈락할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그러니까 구원은 절대 내가 이루는 것 아니고 구원은 절대 인간 편에서 행해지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 이 새벽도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비가 막 바람이 엄청 불길래 새벽부터 또 일찍 깨가지고 안 나오셨으면 좋겠다. <laughs> 아니, 한편으로는 거짓말 반, 진담. 이 새벽을 깨워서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제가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그 사랑의 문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반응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사랑 때문에, 그러니까 그 사랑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부어지면 진짜 하나님의 사랑 하나면 충분해요, 여러분들. 자, 소고치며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인생을 이렇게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자, 5절 한번 보시면 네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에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이전에는요, 죄 때문에 아무리 좋은 포도나무를 심었다 할지라도 이 포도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시는, 심는 대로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세요. 물론 이 심고 거두고 열매 맺는 이 일이 때로는 더딜 수 있습니다. 때로는 앞이 보이지 않을 만큼 언제 어떻게 이 열매를 거두고 먹어야 될지, 그게 건강의 문제, 그게 직장의 문제, 그게 자녀의 문제, 그게 구원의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은 변개함이 없으셔서 신실하게 모든 말씀을, 모든 언약과 모든 약속을 이루신 분이 하나님이실진데 반드시 거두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이 하나님을 끝까지 믿음으로 신뢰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도의 삶은 이번 주에도 제가 감사절기를 통해서 말씀드리겠지만 미리 감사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아까 1절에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때에 아직 이 하나님의 구원과 이 회복이 열매 맺게 하시는 이때가 눈앞에 당장 나타난 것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때에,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그때에 이 놀라운 구원과 이 놀라운 구원의 이 열매를 거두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기드로서의 사람들은 아하, 하나님의 백성, 성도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힘과 능력과 그 원동력은 눈앞에 보이는 그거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의 힘과 능력과 원동력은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맞아요, 틀려요? 맞잖아요. 그때에 성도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때에 일어날 이 구원과 약속과 이 회복을 미리 경험하며 미리 즐거워하며 미리 감사하며 미리 찬송하며 살아가는 삶이 우리 성도들의 삶이다. 1차원적인 삶은 밥 주시면 감사합니다.